일단 이즈리얼이에요. 이즈가 텔 들어주면 나야 고맙지. 솔직히 미드 원딜로 오는 챔프들은 힐 또는 정화 들어야 돼. 아, 힐 또는 점화. 라인전 세게 해야지. 근데 왜 이렇게 맞고 있지? 아, 판테 보면서 해도 오히려 제가 더 보면서 하면 있지. 더 불편해. 집중 못해서. 보면서 하는 것도 티어 높은 사람이 해야지 낮은 사람이 하는 건 의미가 없다.
퍼스트 블러드.
오야, 나이스. 나 풀 피어서 이거 될 것 같은데? 아, 내가 가는 핑을 너무 빨리 찍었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, 무조건 따. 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그치, 내 판단이 맞아. 일단 나이스. 아, 그래. 가렌으로 다리 힘들구나. 그렇군. 어쩔 수 없다. 티어와 인성은 비례하지 않아가지고 그런 애들 많아. 근데 낮은 티어일수록 좀 더 이상한 애들이 많은 것 같아. 이건 확실해. 왜냐면 낮은 티어에 사람이 많잖아, 일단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너 피즈 하는 거 보니까 충분히 탈출할 수 있어. 잘하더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판은 그냥 오른 말고 다른 애였으면 이겼어.
일단 녹턴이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진짜 손 많다. 일단 챔 자체가. 손 타는 챔이 아니야 이거는. 소라카보다 더 쉬울걸 녹턴이? 소라카는 엄청 어렵잖아. W? <laughs> 맞아, 나도 W는 보고도 못 막지. 내 나이 되니까, 내 나이 되면은 스킬 맞고 W 쓰게 돼. 신기하더라. 아니야, 젊어도 게임 상대적인 거긴 한데 늙었어 이제. 롤 나이론 늙었어. 아, 이즈리얼 CS 잘 먹었다. 이게 어쨌든 견제 없어도 CS 못 먹는 애들 많거든? 근데 얘는 분당 CS 다 챙겼어. 프리 파밍 하는데 미니언 못 먹는 애들 진짜 많거든. 다리우스랑 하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다리우스 말하자마자 죽었는데 뭐냐 이거. 뭐야, 순간 렉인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단 요번 판은 킬 많이 하려고 집에 궁극의 사냥꾼 들었는데 4kill밖에 못했네. 어디 있는 거지? 시즌 종료에도 전적 초기화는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 뭐냐 1월달에 항상 새 시즌 시작할 때 그거 말한 거야?
곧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는 집에 오랜만에 드는 건데, 마법 쪽에 일단은 좋은 게 많아가지고, 집에는 궁극의 사냥꾼하고 피해 맛인데, 궁사는 어차피 궁 찍어야 효과 있는 거고, 피해 맛은 라인전 때 별로 도움이 안 돼. 근데 마법 쪽은 다 도움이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야구체든 마순팔이든 다. 그래서 마법 들고 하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프 된 거에 의미를 둬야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즈리얼 노플인데 어떡하지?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뭐야. 소라카 바로 왔네. 일단 쇼진의 창 하나 사오자. 근데 이제 1대1 막 근접챔 상대할 때는 불크를 먼저 가는 것 같아. 탐식의 망치 이속 증가 있으니까 가까이 붙어서 이제 싸워야 되는 챔프들 만날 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방금 애들 뭉쳐있어서 이거 들어갔으면 딱이 쳐도 될 것 같은데. 아, 불 끄면 오히려 더 의심하나? 아, 불 좀 나중에 끌 걸 그랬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야, 먹을 수 있어. 여기까지 다 쳤잖아, 힘들게. 뺏기지만 말자. 그렇지. 이길 수 있다, 화이팅. 그렇지. 그렇지. 잘했다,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쁘지 않아, 그래도. 바론 먹었고, 람머스 살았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괜찮아요? 얘 졸라 세다, 잠깐만. 2대3 교환에 바론이잖아. 괜찮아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점멸 쓰고 와, 앞점멸 미쳤다, 베인. 선을 넘어도 앞점멸은 좀 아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봐봐, 이거 요우무 있어가지고 잡은 거야. 없었으면 못 잡았어. 아, 잠깐만.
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스마를 아까 이즈한테 왜 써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졸라 어이없네, 갑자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무슨 <laughs> 아, 앞비전 쓴다고, 이거?
전장의 지배자.
카이사야, 다 잡아라.
미쳐 날뛰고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트리플 킬.
요우무 좋잖아. 봐봐, 아까 방금 요우무 좋아가지고 이제 요우무 때문에 잡은 거 못 봤어?
마무리.
이속 때문에 간 거야, 이거는. 이즈리얼 비전 이런 거 베인 구르기 추노하려면 요우무 필요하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빼, 빼, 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씨, 베인 풀 돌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와, 이즈
전설의 추
이겼다. 아, 개 힘드네, 진짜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웃기. 어야. 어우, 카이사. 개웃기네. <laughs> 이즈도 그렇고 람머스 아니었으면 진작에 이겼지. 딜은 뭐 겸손하게 넣었다. 35,000 정도면 괜찮네. 다음 판 할게요.